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다크블랙입니다. 저는 제가 오늘 엉덩이 탐정 뿡뿡 괴도가 나타났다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일단 등장인물 소개를 하겠습니다. 엉덩이 탐정, 강아지 브라운, 멍멍이, 경찰서 사람들, 몰티서장이랑 그 밖의 사람들, 그리고 부엉부엉 박물관 사람들, 부엉부엉 박사 조수, 그리고 괴도 이유. 나는야 엉덩이 탐정. 어떤 어려운 사건도 척척 해결하죠. 아름다운 보물만 훔치는, 보물만 골라서 훔치는 괴도 이유라. 만만치 않은 사건의 냄새가 나는군요. 오래 기다렸었습니다, 몰티 서장님. 잘 왔네, 엉덩이 탐정. 본론부터 말하지. 이게 괴도 이유가 보낸 예고장이라네. 오늘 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보물 여신의 머플러를 가져가겠다. 괴도 이유. 그러면 여신의 머플러가 있는 전시실로 안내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박물관장 부엉부엉 박사입니다. 여신의 머플러는 저희가 힘들게 찾은 대단히 귀한 보물입니다. 부디 괴도 유의 손에서 지켜주십시오. 깊은 산속에 있는 유적에서 발견했죠. 감시 카메라다 대비가 철저하네요. 겁먹지 마. 아름답게 빛나는군요. 맡겨주십시오. 그래도 이유가 여신의 머플러를 가져가지 못하도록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찡그랑! 아, 무슨 소린가? 박물관 뒤쪽에서 들렸습니다. 유리 장미가 깨져 있군요. 그래도 이후 수사자조에 있던 유리와 비슷합니다. 냄새가 나는데 그래도 이의 함정일지도 모릅니다. 박물관 안으로 들어갑시다. 뭐시라? 여러분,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마세요. 형사님, 유리 장미가 깨지기 전에 감시 카메라에 찍힌 사진을 가져다 주시겠습니까? 이 안에 괴도유가 숨어 들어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시라? 사진을 보니 한 명이 늘었군요. 누구일까요? 두근두근. 괴도유가 여기 숨어 들어와 있다고? 으아, 어떡해. 진정하세요. 너지? 아니야. 싸우지 마. 찾았겠죠, 이미? 그렇습니다. 이 녀석입니다. 괴도 이유, 당신의 수법을 알아. 우리가 유리 깨지는 소리를 듣고 허둥대는 틈에 경찰관으로 변장하고 박물관으로 몰래 들어오지 않았나? 응, 오호라, 트레비앙. 당신 말대로 내가 바로 찍. 괴도 유다! 내 수법을 꿰뚫어보다니 역시 유명한 탐정님답군. 하지만 여신의 머플러는 이제 내 거야. 이 세상에 아름다운 보물은 몽땅 내 거라고. 예고한 대로 보물은 내가 가져가겠다. 휘리릭.
그럼 거기서 괴도유를 쫓아갑시다. 하하하. 볼일 잡았으니 나님은. 그래도 이유는 이 방으로 도망친 것 같습니다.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그래도 이거 걸친 망토 안경의 문인과 단서입니다. 찾았나요? 조금만 기다리겠습니다. 자, 이제 그래도 이유는 저기 있습니다. 트레비앙 잘로 찾았군. 거기서 괴도유 바박 싫은데? 여기까지 쫓아와 보시지. 발빠른 녀석이군. 그래도 이유는 다시 숨은 모양이군요. 여기서는 그래도 이유의 눈이 단서입니다. 왜 이렇게 이상하지? 그런데 너무 이상한데요, 여기가. 찾았죠? 그래도 이유는 저기 있습니다. 오호라, 역시나 트레비앙. 괴도 이유 거기서 하하하, 신난다 신나. 그래도 이유는 이 방으로 도망친 것 같군요. 어디에 숨었을까요? 찾았다고 생각할게요. 못 찾았으면 멈추고 보시고요. 숨은 대로 트레비앙하군. 과연 탐정이야. 하지만 장난인 연기까지. 이 방에 숨은 이유는 너희 멍멍이 경찰들의 발을 묶어두기 위해서야. 휙. 설마. 와르르. 자, 저녁 식사 시간이다. 너희가 좋아 죽는 뼈다귀나 즐기라고. 우와, 뼈다귀다. 아듀. 그럼 이만. 여러분 진정하세요. 그래도 유가 도망칩니다. 뼈의 미로를 빠져나가 괴도 유를 추격합시다. 근데 이거 너무 쉬운데요? 아, 그럼 다 못 찾았으면 멈춰서 한번 보세요. 괴도 이후 슬슬 술래잡기를 끝내보실까? 그래! 엉덩이 탐정한테서 도망칠 수는 있을 것 같나? 하, 하, 아, 당신 정말로 트레비앙하군. 그렇다면 당신들이 기대하는 대로 피날레를 멋지게 장식해주지. 나를 즐겁게 해준 보답으로 아름다운 밤하늘을 선물하겠다. 아래다가 살짝 장식을 해뒀지. 피웅. 뭐 하는 거야? 펑. 불꽃놀이였군요. 안에서 뭔가 팡팡 튀어나오네요. 우와, 예쁘다. 뭐야, 뭐야?
불꽃 안에 마스크가 들어있었습니다. 덕분에 마스크를 뒤집어 쓴 사람들로 거리가 북적대는군요. 흠, 괴도 유는 어디 있을까요? 찾았나요? 네, 찾았다고 생각하겠습니다. 나 여기 있지. 제 아무리 엉덩이 탐정인도 하늘 위까지 못 쫓아오겠지. 아주 유명 탐정. 아, 하늘로 도망치면 더 이상 잡을 방법이 없는데. 포기하기에는 이릅니다. 그래도 이거 뿌린 마스크에 공기를 불어넣겠습니다. 후, 그걸 어쩌려고? 이렇게 할 겁니다. 응? 둥실둥실 뭐야 저건? 그럼 실례 좀 하겠습니다. 퉁, 윽, 뿡, 팡. 흠, 여신의 머플러는 돌려받겠습니다. 그래도 이유는 도망친 모양이군요. 그래도 보물이 무사해서 다행이야. 워낙 꽤나 만만치 않은 사건이었어. 그래도 이유. 어쩌면 다시 만날지도 모르겠군. 여신의 머플러를 돌려드리겠습니다. 이걸로 또 한 건 해결. 보물을 되찾아서 다행입니다. 고맙습니다, 엉덩이 탐정님. 휴, 오늘 밤은 정말로 피곤하군요. 따뜻한 홍차와 고구마 파이라도 즐겨볼까요? 어라, 문 앞에 있는 건... 흠, 괴도유가 보낸 메시지. 흠, 새로운 사건의 냄새가 나는데. 엉덩이 탐정에게 동봉한 머리 방울을 주인에게 돌려줬으면 해. 어딘가에서 망토에 걸려 따라온 모양이야. 예고도 없이 가져가는 것은 나답지 않으니까 잘 부탁해. 괴도유. 여러분이라면 괴도유의 일을 해결할 수 있겠죠? 숙녀분의 머리방울 아닌가요? 아, 제 거예요. 고맙습니다. 신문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예고장에 써 있습니다. 그럼 이제 <clears throat> 다 읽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여러분 안녕.